안녕하세요. 11월 2일 토요일 그자리의 서울 경마 예상입니다. 서울 1경주 11마리 출전 96등급 경주거리 1200m 별정 A 2세마 루키들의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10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
1경주 예선은 1, 3, 7번의 순위 경쟁으로 보이는 경주입니다. 여기에 후착말로는 5번과 9번을 가져갑니다.
1번마 바람의 향기, 기수 조제로. 2번마 미라클 한강, 기수 문세영.
서울 2경주입니다. 96등급 1200m 별정 A 일반 연령 오픈 암말들의 경주입니다.
4번마 매직 주니어, 기수 3번마 나인이글, 기수 임다빈.
이경주는 축으로는 2번 라운더 케이샤, 도전마로는 1번 결작해피를 봅니다.
4번마 매직 주니어, 기수 마이야. 5번마 문학 이글, 기수 조인권.
서울 3경주 10마리 출전 96등급 1300m 별정 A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6번마 큐피드 워리어, 기수 해리카신.
서울 3경주는 2번을 축으로 9번과 1번을 강하게 봅니다.
7번마 컴플리트 캡틴, 기수 이상규. 8번마 하이러너.
서울 4경주 9마리 출전 95등급 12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35 연령 오픈 암말들의 경주입니다. 4경주에는 편성 잘 만난 5번 뷰티원더풀이 우승을 노려줄 만한 경주 같습니다. 여기에 8번 메타, 1번 글로리의 나너, 3번 드림스카이, 2번 세명레이디 이렇게 4마리를 후착으로 세웠는데 이 말들 말고도 6번과 4번이 입상을 노려볼 만한 경주 같은데 저는 2마리를 빼고 1번과 3번 사이에 있는 2번이 복병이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 5경주 10마리 출전 95등급 경주거리 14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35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5경주입니다. 정경주 김동수 기수가 기승에서 6위를 하고 나서 이번엔 적인 기수 정정희 기수로 교체된 1번 항고스타, 이번 경주에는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서울경마공원 마감 5분 전입니다.
그리고 5번의 경주에서 3착을 3번, 5착을 2번 한 2번 위즈러버, 이번엔 문세영 기수로 안장 교체하고 칼을 빼들었고요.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4번 빅브리지 조상범 기수가 기승에서 이번엔 가보자 하는 것 같은데 이번 경주엔 이렇게 3마리가 강하게 보이고 비록 외곽이지만 입상을 노려볼 만한 10번 신이운명을 도전 세력으로 봅니다. 복병으로는 이현종 기수에서 빅투아르 기수로 안장 교체한 5번 투아레그9 이현종 기수와 같은 등짐으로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
서울 6경주 11마리 출전 95등급 1700m 핸디캡 레이팅 1에서 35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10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
이경에서는 2번을 축으로 1, 8, 6번을 가져가고 복병으로는 5번을 가져갑니다.
1번마 바람의 향기, 기수 조제로. 2번마 미라클 한강, 기수 문세열.
서울 7경주 10마리 출전 국사등급 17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50 연령 오픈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3번마 나인이글, 기수 임다빈.
이경주에서는 9번 탑다이아가 우승을 노려볼 것이고 3착 복병마로는 6번 브라운골드를 보고 있습니다.
4번마 매직 주니어, 기수 마이야. 5번마 문학 이글, 기수 조인권.
서울 8경주 혼사등급 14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0에서 50 연령 오픈 암말들의 경주입니다.
6번마 큐피드 워리어, 기수 해리카신.
이번 경주에선 2번을 축으로 가져갑니다.
7번마 컴플리트 캡틴, 기수 이상규.
후착으로는 3, 1, 5, 4번을 세워놓습니다.
8번마 하이러너, 기수 이혁. 9번마 라운더 퀄리티, 기수 김태희.
서울 9경주 11마리 출전 국사등급 경주거리 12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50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10번마 유쾌한 날들, 기수 박태종.
9경주에서는 2번이 우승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입상 도전마는 9번 미스터 트롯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 소개해드린 말과 기수들이 서울 10경주에 출전합니다.
10경주 10마리 출전 국삼등급 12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65 연령 오픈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10경주는 5, 1, 4, 9, 8번을 가져가고 추천마는 1번 자이언트 킬링입니다. 11경주 8마리 출전 2등급 경주거리 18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80 연령 오픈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11경주는 8마리의 말들로 단촐한 경주지만 단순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경주는 3을 놓고 갑니다.
제로.
토요일 서울 예상 마번을 올려드렸습니다. 커피값 안 주셔도 되니까 꼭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2번마 미라클 한강.